경기 북부 특별자치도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경기도는 북부 지역을 돌며 경기 북도와 관련된 설명회를 이어가고 있고 국회도 의원들이 주최한 토론회가 열리는 등 북도 논의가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하지만 정작 경기도의회는 의견 충돌로 특위 구성이 무산되면서 국회와 도의회가 엇박자를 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세한 소식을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경기도의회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이 상임위의 안건 상정도 못한 채 불발됐습니다. 전체 의원들의 구십일 퍼센트인 백사십이 명이 동의를 했고 여기엔 국민의힘 의원들의 동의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의원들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특별위원회 설치로 경기북부 특별자치도에 힘을 싣겠다던 의원들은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의회가 머뭇거리는 사이 경기도와 국회는 관련 논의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 스스로가 해결해야 합니다. 그것이 경기도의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경기 북부의 발전이 달린 우리 지역, 우리 도민의 일에 민의의 기관이 앞장서지는 못할 망정 뒷짐지고 설 수는, 설 수는 없는 일입니다.
지난 이일 국회의원 마흔여덟 명이 공동 주최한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토론회에는 특별법을 대표 발의한 김민철 국회의원과 김성원, 최춘식 의원 등 마흔 명이 넘는 여야 국회의원들과 도의회 의원들이 참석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이 자리에서 경기 북부를 여러 차례 방문해 북부의 성장 잠재력을 보았고 이 잠재력으로 대한민국의 경제와 사회를 견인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특히 지난달 이십칠일 통과되지 못한 경기도의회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특별위원회에 대해서 이해 당사자인 경기도가 국회보다 늦어선 안 된다며 특위 설치를 촉구했습니다.
우리 도의회에서 이번에 특별위원회 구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국힘 도의원님께도 간곡하게 다음 회기 때 꼭 특별위원회 만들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경기도의회가 국회보다 이 문제에 있어 뒤에 가서 되겠습니까?
김 지사는 두 차례 여론조사 결과 경기 남부의 찬성 비율이 높아진 점을 들며 북부에 맞는 비전과 경의선, 경원선, 경춘선 구간에 맞는 세 개의 권역별 청사진을 이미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국회의원들에게 내년 총선 전 경기북부 특별자치도 특별법을 꼭 통과시켜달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내년 총선 전에 이 북부특별자치도 특별법 통과시켜 주십시오.
국회는 경기북부 특별자치도와 관련된 세 개의 법안이 논의되고 있고 타 지역 국회의원들의 동의 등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는 반면 경기도의회는 특위 불발로 제동이 걸렸습니다. 경기도의회 민주당은 유월 회기를 통해 특위 구성을 재추진할 예정인 가운데 국회와 경기도는 경기북도 특별자치도를 위한 구체적인 발전 계획 수립에 나섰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